승우야,
네.
그게 궁금한 게 있는데 너는 이렇게 서울대씩이나 나온 놈이 어쩌다가 이 바닥까지 온 거야? 물어봐서 뭐하냐? 응? 너 빚이 얼마야?
네?
뭘 또 물어. 뻔한 거 아니야.
팔억이요.
팔억?
제 빚은 아니고요. 아버지가 사업을 하시다가 사채를 좀 끌어다가 쓰셨는데 일이 좀 잘못됐어요. 뭐 아무튼 제가 다 갚아야 돼요.
잘 될 거야.
고맙습니다. 아, 그럼 형은요?
난 빚 없는데?
아, 근데 왜 여기 있어요?
아, 내가 좀 필요한 게 있거든. 근데 그걸 사려니까 돈이 또 많이 필요하네.
뭔데요, 그게?
야, 일단 한잔 하자. 아, 그래. 타임머신. 승우야, 네가 그렇게 날 비웃을진 모르겠지만 난 진심이다. 가능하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갖고 싶어. 그걸 타고 꼭 돌아가야 할 시절이 있거든.
언젠데요, 그게?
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고 또 가장 순수했던 시절. 한편으론 방향 감각이 없었던 때이기도 해. 누구도 형을 컨트롤하지 못했었거든. 그렇게 방황만 하면서 지내던 어느 날 나와 닮은 한 여자아이를 봤어. 한눈에 서로를 알아봤었지. 알았어. 사랑하게 될 거란 걸. 그 후 내 삶에 어떤 의미가 생겼어. 어떤 미소가, 어떤 이유가, 어떤 온기가. 난 그 아이를 지켜주지 못했어. 너무 어렸고 너무 가난했어. 몰랐어 헤어지게 될 거란 걸. 그 후 내 삶의 모든 의미를 잃었어. 모든 기쁨을, 모든 모든 생기를.
가난 때문에 헤어지신 거예요?
헤어졌었지.
그럼 지금 다시 만나는 거네요?
그래, 다시 만난 중이야. 지원이.
지원이면 마담 와이프.
원래 내 여자야.
형수님이요?
두고 봐. 다 되돌려놓고 말 테니까. 처음 만난 그때로 시간을 되돌릴 거야. 이 도시에 빼앗긴 어린 시절의 꿈을 찾을 거야. 되찾을 거야. 내 삶에서 가져간 의미, 이유, 가치 모두 찾을 거야. 되찾을 거야. 순수했던 그때로 모두 되돌려 놓을 거야. 마담이 나 감시하라고 시켰잖아.